요즘 어깨가 뻐근해서 그냥 나이 탓이겠지 하고 넘기셨나요? 팔이 뒤로 잘 안 가고 옷 입거나 머리 감을 때 통증이 찌릿하다면 그거 단순 근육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바로 중장년층에게 흔한 오십견의 신호예요. 오십견은 말 그대로 50대쯤에 많이 생겨서 붙은 이름이지만 40대 후반부터 60대 초반까지 누구에게나 올 수 있는 질환입니다. 의학적으로는 어깨 관절 주위가 굳는 병. 쉽게 말해 어깨 속이 얼어붙은 것처럼 움직이지 않는 병이에요. 그 이유는 어깨 관절을 감싸는 막, 관절낭, 이 두꺼워지고 염증이 생기면서 딱딱해지기 때문이에요. 우리 몸의 어느 부위든 염증이 생기면 그 부위로 혈액이 더 많이 몰립니다. 그 부위에 혈액이 계속 머물며 염증 물질이 축적되고 결과적으로 조직이 붓고 두꺼워지며 섬유화, 딱딱해짐로 진행됩니다. 그래서 어깨를 움직일 때마다 통증이 생기고 점점 팔이 안 올라가고 뒤로 젖히기도 힘들어집니다. 상세히 말씀드리면 다음과 같은 증상이 반복됩니다. 첫째, 특히 밤에 누워서 잘 때 어깨가 아파서 자주 깨는 분이 많습니다. 둘째, 팔을 옆에서 위로 들 때 어깨에서 빼는 느낌으로 잘 안 올라갑니다. 셋째, 팔을 뒤로 넘기기, 등 뒤로 손을 보내는 동작, 힘들어서 브래지어 끈을 채우거나 손을 주머니에 넣는 동작이 어려워집니다. 넷째, 팔을 옆에 붙이고 팔꿈치를 90도로 굽힌 상태에서 손을 밖으로 돌리기 어려워요. 다섯째, 다른 사람이 팔을 들어주어도 잘 안 올라가면 오십견 가능성이 큽니다. 중요 포인트는 초기엔 통증 때문에 스스로 팔을 잘 안 올리게 되고 이후에는 다른 사람이 들어줘도 잘 안 올라간다로 바뀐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팔을 귀 옆까지는 못 올리겠네 라고 느끼는 분이 많지만 특히 외회전과 옆으로 올리는 동작이 약해집니다. 오십견은 세 단계로 진행돼요. 처음엔 통증기, 서너 개월, 가만히 있어도 쑤시고 밤에 더 아파요. 다음은 움직임 제한기, 4, 6개월, 통증은 줄지만 어깨가 거의 안 움직여요. 마지막은 회복기, 6개월 1년 이상, 조금씩 움직임이 돌아오지만 완전히 낫는 데엔 1년 이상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바로 해보실 수 있는 세 가지 자가진단입니다. 천천히 해보세요. 첫째, 팔을 옆에서 위로 들어 올려보세요. 어깨 높이까지, 그 이상까지. 통증이 심하거나 한쪽이 뚜렷하게 안 올라가면 의심됩니다. 둘째, 손을 등 뒤로 넣어 브래지어 끈을 잡아보세요. 한쪽이 잘 안 가면 등 뒤 동작 제한입니다. 셋째, 팔꿈치를 옆에 붙이고 팔을 밖으로 돌려보세요. 손등을 위로 돌릴 때 한쪽이 잘 안 돌아가면 대표적 오십견 소견입니다. 이 중 하나라도 문제가 있으면 정형외과에서 진찰을 받아보세요. 영상검사, 간단한 엑스레이 또는 초음파로 다른 질환과 구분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 모든 어깨 통증이 오십견은 아닙니다. 비슷한 증상으로 착각하기 쉬운 게 몇 가지 있어요. 첫째, 회전근개 파열, 어깨 힘줄이 찢어진 경우로 팔을 들어 올릴 때 찢어지는 듯한 통증이 납니다. 둘째, 석회성 건염, 어깨 힘줄에 석회가 쌓여 극심한 통증이 갑자기 오는 경우예요. 셋째, 인대 늘어남, 염좌, 무리한 동작이나 외상으로 인대가 손상된 경우로 통증은 있지만 어깨가 굳는 느낌은 덜합니다. 즉, 오십견은 서서히 아프고 굳어가는 게 특징이고, 힘줄 파열이나 석회성 건염은 갑자기 심하게 아픈 게 특징이에요. 오십견은 방치하지 말고 조기 관리가 중요합니다. 아래 루틴을 꾸준히 해보세요. 첫째, 따뜻하게 데우기. 샤워 후나 찜질팩으로 어깨를 10분 정도 데워주세요. 근육이 풀려서 통증이 완화됩니다. 둘째, 가벼운 스트레칭. 벽을 짚고 팔을 천천히 위로 올리거나 수건을 잡고 뒤로 당겨주는 수건 스트레칭이 좋아요. 셋째, 통증 심할 땐 무리 금지. 참으면서 운동하면 염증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통증이 심한 날은 온찜질만 하고 쉬세요. 오십견은 염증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염증 완화 음식과 근육, 관절 강화 단백질이 중요해요.
도움이 되는 음식. 등푸른 생선, 오메가3 풍부. 두부, 달걀, 닭가슴살, 단백질 보충. 강황, 생강, 마늘, 염증 완화. 유청단백, 흡수 잘 되는 단백질. 소화가 잘 안 되거나 근육량이 적은 시니어분들은 유청단백 파우더를 따뜻한 물이나 우유에 타서 드시면 좋아요. 피해야 할 음식. 기름진 튀김류, 단 음식, 과도한 커피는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어깨가 굳기 시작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풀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나중에 병원 가야지보다 지금 바로 온찜질 플러스 가벼운 스트레칭 루틴을 시작하세요. 팔이 안 올라간다고 해서 그냥 방치하지 마세요. 작지만 꾸준한 행동이 회복을 만듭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주변에 필요한 분께 공유해주세요. 건강한 어깨, 오늘부터 함께 지켜요.